그가 환난을 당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간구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 크게 겸손하여 기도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받으시며.
끔찍한 이야기로 시작하는 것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2000년 5월 이아무개라는 청년이 자신의 어머니와 아버지를 망치로 쳐서 살해하고 시체를 유기한 충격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한국 사회를 경악하게 했던 사건이지요. 이 청년은 당시 25살이었고 명문대인 K대학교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이군의 아버지는 군인 출신으로 무뚝뚝하고 엄격하였으며 어머니는 욕구가 강하였으나 성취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히스테리가 심하였다고 합니다. 이 불행한 사실은 어머니가 기독교에 심취하여 신학교를 졸업하고 전도사 자격증까지 딴 사람입니다. 이군은 어머니로부터 가혹한 체벌을 자주 받았고 머리는 좋으나 키가 작아 열등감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군대에 갔을 때는 부모로부터는 벗어날 수 있었지만 집단 따돌림을 당하고 후임병에도 놀림을 받았습니다. 점차로 폭력적인 소설과 영화에 심취하였습니다. 평소 성격이 온순하였던 그는 오랜 세월 참고 살았는데 어머니와의 대화 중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어머니에게 형만 위해주고 자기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고 따지고 물었습니다. 어릴 적 체벌을 가한 것을 하나하나 말하였습니다. 이때 어머니가 미안하다 한마디만 했으면 마음을 가라앉혔을 텐데 어머니는 펄쩍 뛰면서 저녁에 아버지에게 다 일러 바쳤습니다. 다음날 아버지에게 크게 야단을 맞았지요. 자기 방에 6일 동안 홀로 있으면서 분노의 감정이 증폭되고 머릿속으로 그려왔던 범행을 실행하게 된 것입니다. 도대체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가 무엇이기에 이렇게 한 사람의 인생, 아니 한 가족의 운명을 바꾼단 말입니까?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로 평생 응어리졌던 상처가 순식간에 사라지기도 하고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에 원수가 변하여 친구가 되기도 합니다. 미안하다는 사과의 말은 이런 힘이 있습니다. 미안하다, 용서한다 하는 말은 단지 어떤 사건 하나를 잊겠다는 뜻이 아니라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받아주겠다는 화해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도 회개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은 단지 한 사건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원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유다의 제16대 왕 므낫세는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악한 왕이었습니다. 무려 55년을 통치하면서 우상이란 우상은 다 섬겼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안에도 우상을 위한 제단을 쌓았습니다. 이는 마치 자기 집 안방에서 아내와 잠자던 침대에서 불륜을 저지르는 것과 같은 행동입니다. 므낫세는 아들들을 제물로 바치기까지 하였는데 이는 이방신 섬기는 관습으로서 하나님이 엄격하게 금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므낫세 시대의 유다 백성들의 악행 때문에 유다를 멸망시키겠다고 결심하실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므낫세가 하나님의 징벌을 받아 전쟁에서 패하고 바벨론에 잠시 사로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 환난과 고통 중에서 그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켰습니다. 그의 통치 몇 년 정도를 남겨놓은 시점이었습니다. 평생도록 악한 일을 하였던 므낫세. 그런데 그의 회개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어주셨습니다. 어찌 보면 불공평한 것 같습니다. 평생 악행을 저지른 사람인데 한 번 회개로 모든 게 씻겨 나가다니요? 므낫세 때문에 타락하여 인생 망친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그를 다시 왕위에 앉게 하시다니요. 아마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자비의 하나님이신가 봅니다.
오늘도 상한 심령으로 주님께 간구합니다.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주께 나아갑니다. 나의 마음이 어찌 이리도 비뚤어지고 상처나고 어두운지요. 내 안에 진실함을 회복시키시고 행복하게 주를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님과의 화해, 거기서 모든 기쁜 마음, 넓은 마음이 샘솟듯 흘러나옵니다.